네, <clears throat> 우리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삼구삼 기도, 우리 기도함으로 아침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그리스도 언약 잡고 복음 누리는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습니다. 예수님은 나의 모든 죄를 사하신 나의 참 제사장이요 나를 사단의 손에서 건지신 나의 참대장이요 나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나의 참 선지자이심을 믿습니다. 그리스도는 내 인생 모든 문제의 답이시며 내 삶의 주인이심을 고백합니다. 지금 이 시간 기도하는 나에게 주의 성령으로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지금 이 시간 성삼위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나의 삶 속에 성령 충만함과 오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선포하시는 성부 하나님, 그 구원의 말씀을 성취하시는 성자 그리스도 예수님, 말씀으로 나와 함께 하시는 성령 하나님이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으로 충만하게 하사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을 살리게 하옵소서. 하나님, 지금 이 시간 기도를 통하여 보좌의 축복 아홉 가지가 나에게 세팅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보좌의 축복, 시공간 초월, 이삼칠 살릴 빛이 내게 충만히 임하여 하나님의 형상과 생기가 회복되어 원래 주셨던 에덴의 축복이 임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나와 교회와 현장에 전무후무한 응답을 주옵소서. 하나님, 지금 이 시간 보좌의 축복이 실현되어 삼시대 살리는 축복의 증인이 되게 하옵소서. 늘 생명력이 넘치는 강단 말씀에 선포되게 하셔서 목회자와 함께 교회를 살리게 하옵소서. 그 선포된 말씀을 붙잡은 중직자를 통해 교회와 현장과 산업이 살아나게 하옵소서. 그래야 렘넌트가 일어나 전 세계를 살리고 미래를 살리게 하옵소서. 오늘도 언약 잡고 기도하는 우리들에게 최고의 축복을 부어주시고 축복을 볼 수 있는 영안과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자녀의 기도를 반드시 응답하시며 성령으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이 모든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삼백삼십육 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삼백삼십육 장입니다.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옥중에 매인 성도나 양심은 자유 얻었네. 우리도 고난 받으면 죽어도 영광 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겠네. 인자한 언어 행실로 이 신앙 전파하리라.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아멘. 네, 오늘 아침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이 절에서 사십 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이 절에서 사십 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무슨 말을 더하리요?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 및 사무엘과 선지자들의 일을 말하려면 내게 시간이 부족하리로다. 그들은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며 의를 행하기도 하며 약속을 받기도 하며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며 불의 세력을 멸하기도 하며 칼날을 피하기도 하며 연약한 가운데서 강하게 되기도 하며 전쟁에 용감하게 되어 이방 사람들의 진을 물리치기도 하며 여자들은 자기의 죽은 자들을 부활로 받아들이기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심한 고문을 받되 구차히 풀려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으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과 채찍질뿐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도 받았으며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으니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그들이 광야의 산과 동굴과 토굴에 유리하였느니라. 이 사람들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았으나 약속된 것을 받지 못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더 좋은 것을 예비하셨은즉 우리가 아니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할렐루야. <clears throat> 새로운 하루가 밝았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어, 그리스도의 제자, 전도자, 또 증인으로서 정체성을 가지고 또 오늘 하루를 살아가게 되는데요. 어, 세계복음화를 바라보면서 우리가 그런 어, 증인으로 또 사명자로 살아야 되는 것도 있지만 오늘의 말씀에서 보는 것처럼 또 우리가 아니면 그들이 온전함을 이루지 못한다. 다시 말하면 우리 아니면 이 세상에 구원받을 수 없다는 거예요. 어, 꼭 자체 캠프 기간이 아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항상 이 세계복음화 우리들을 통해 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도 다시 한번 언약을 고백하면서 또 증인으로 담대하게 살 것을 다짐하면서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이시고 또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어, 크게 하나님의 천지 창조로부터 시작을 해서 어, 인간이 타락, 그 다음에 하나님이 그들을 부르셔서 다시 하나님의 백성을 일으키시고 또 그들이 다시 넘어졌을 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완전한 구원을 이루는 그런 스토리로 기록이 돼 있죠. 그래서 육십육 권이 각기 다른 책이지만 바로 이러한 큰 뼈대를 가지고 이제 그런 성경의 내용이 구성이 돼 있어요. 그런데 이런 구원의 스토리가 각 사람의 삶 속에서 어떻게 믿음으로 완성이 되었는가를 성경을 꽉 채워놓은 것이죠. 그래서 많은 인물들이 등장을 하는데 그 가운데서 어떤 사람은 이 복음을 제대로 알지 못해서 실패하고 넘어지는 세상에 속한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많은 우리가 따라가기 원하는 그런 믿음의 증인들도 그들의 삶이 어떻게 완성되었는가 기록을 하고 있는 것이죠. 어, 그래서 이 히브리서 십일 장에는 특별히 믿음으로 살아간 사람을 어, 이 성경의 저자의 관점으로 또 그 시대의 사람의 관점으로 쭉 나열을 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어, 여기서 등장하는 사람, 성경에 나오는 사람 아니어도 이 세상에는 많은 사람들이 이 복음을 알고 예수님을 알고 또 하나님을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가는 그런 삶을 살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한번 생각해 볼 것은 어, 무엇이 증인이고 어떤 일의 증인인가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 망대로 살아가고 있고 또 세상을 살릴 플랫폼으로 또 나의 삶이 쓰여진다라고 하는 것, 이것을 우리가 믿고 있잖아요. 또 우리를, 이 말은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세계복음화를 하신다는 것이고 이 세계복음화를 위해서 나의 삶이 쓰여진다라고 하는 것인데 그 핵심이 바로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님이 그리스도다라고 하는 이런 복음의 핵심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루어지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어, 이 복음의 증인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실제로 내가 체험을 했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될 것입니다. 어, 실제로 체험하는 것이 중요하죠. 이번 주에 우리가 받은 욥기 강단 말씀을 보면 강단 말씀 사십이 장 오 절의 말씀에 보니까 욥의 핵심 결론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하나님을 이제까지는 귀로 들었지만 이제는 눈으로 배웠는다. 이것이 무슨 얘기입니까? 이제까지는 하나님에 대해서 내가 알고 있었고 그런 어, 분이 계시다라는 것을 내가 정보적으로 알고 있었다면 이제는 내가 실제로 체험했다라고 하는 그런 고백 아니겠습니까? 확인했다는 것입니다. 진짜 체험하고 진짜 경험을 한 사람이 그 사람이 증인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복음의 증인이 된다는 것은 과연 무엇이냐? 이것도 역시 이번 주 메시지와도 연결이 되는데요. 어, 욥이 굉장한 고난을 당했잖아요. 그런데 그 고난은 어떻게 보면 정말 하나님을 만나는 통로가 된 것이죠. 그 고난 때문에 자기 자신의 의로움에 대해서 토로했지만 사실은 이런 자기 자신의 의로움조차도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의롭다 하셔야 의로운 것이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어, 이 고난은 하나님을 만나는 통로가 되고 또 그 고난 때문에 어, 우리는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고난이라는 것 자체가 하나님을 만날 수밖에 없는 것이 결국 고난이 무엇이겠습니까? 나의 능력과 관련이 있는 거예요. 내 능력을 넘어가는 일이 생기면 이제 그게 문제가 되고 그 문제가 바로 고난이라는 것을 가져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어, 진짜 이런 상황 속에서 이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 내가 작아지고 내가 없어져야 정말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어, 우리 마태복음 오 장에도 보면 마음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내 안에 있는 내 능력과 내 자만심과 나의 의로움들이 사라지고 내 안에 하나님이 주인 되었을 때 그것이 바로 천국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어려움과 문제가 왔다 할지라도 내 자신이 없어지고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게 되면 정말 그 믿음으로 우리는 모든 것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언약 안에 있는 그런 백성들을 정말 지키시고 축복을 하셨죠. 하나님의 약속에는 축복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광야 사십 년 동안을 먹이시고 보호하셨죠. 또 가나안 땅에 정복할 때 보면 내가 너희가 세우지 않은 그런 포도 망대를 주고 또 성과 또 땅을 준비해 주겠다라는 그런 약속까지도 해주셨죠. 그래서 실제로 하나님은 어, 하나님의 자녀된 사람들을 축복하고 그 약속을 붙든 사람들을 실제적인 차원에서도 굉장히 많은 것들을 주시고 축복합니다. 욥도 어, 많은 재산을 원래 가지고 있었지만 그것보다도 더 많은 두 배 재산으로 하나님이 다시 회복을 시켜주셨잖아요. 그런데 진짜 중요한 것은 무슨 얘기냐면 무엇이냐면요. 어, 이러한 여러 가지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데 있어서 가만히 받고 그냥 아무런 대가 없이 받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어, 우리는 이런 하나님이 나에게 주실 어떤 세상적인 축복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것 아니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예수님 믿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그 예수님이 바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이 바른 길이고 옳은 길이기 때문에 믿는 것이죠. 실제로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사십 년이라고 하는 그런 고난을 통해 하나님을 체험하고 또 실제로 하나님께서 그 고난을 통과한 사람들에게 가나안 땅이라고 하는 축복을 주셨던 것처럼 사실은 엄청난 하나님의 계획이 그 안에 있었지만 그것을 진짜로 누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을 받을 때까지 정말로 많은 고난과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었어요. 실제로 힘든 일이었죠. 그리고 어 예전에 이 당시에도 이 초대교회 당시에도 많은 사람들이 그 예수님을 믿고 복음의 삶을 지키기 위해서는 많은 어려움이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특별히 삼십오 절의 말씀에 보면은요, 여자들은 자기의 죽은 자들을 부활로 받아들이게 했다. 이게 무슨 얘기냐? 결국 죽음까지도 사랑하는 가족, 사랑하는 사람의 죽음을 받아들여야 됐다는 거예요. 너무나 괴롭고 힘들지만 그들의 부활할 소망이 있었기 때문에 그 믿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었고, 또 어떤 사람은 자신이 죽을 위기에 처했기도 했지만 또 내가 이렇게 죽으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부활할 것을 믿으면서 그 죽음을 받아들이고 오히려 풀려나기를 원하지 않았다. 조롱과 채찍질을 받는 사람도 있었, 있었고 결박당하고 옥에 갇히는 시란을 받은 사람들도 있었고 심지어 많은 그, 어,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 같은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정말로 이렇게 고난을 당했다는 거예요. 실제로 사도 바울도 목 잘려 죽고 베드로도 거꾸로 십자가에 달려 죽고 하는 그런 괴로움까지도 당했고 또, 어, 사는 이런 삶이 어, 이런 약속을 얻기까지는 정말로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며 궁핍하며 환난과 학대를 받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어, 실제로 초대교회 많은 믿음의 사람들은 어, 이런 박해들 때문에 그 카타콤이라고 하는 지하 동굴에 들어가서 살 수밖에 없었죠. 사실은 예수님을 믿고 복음을 따르다가 이런 일을 사는 거예요. 제가 제 유튜브 채널 이름을 익투스라고 바꿨는데, 여러분 그 익투스 채널에 가서 보면은 그 물고기 모양, 헬라어가 이렇게 다섯 글자가 적혀 있는 그 물고기 모양의 표시가 있잖아요. 그 표시가 바로 뭐냐면 초대교회 그 카타콤 안에 새겨져 있었던 문양입니다. 초대교회 사람들이 바로 그런 문양을 새겼는데 그 안에 있는 헬라어 문양, 문, 그 글자 하나하나가 어, 무슨 얘기냐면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구원자라는 요 다섯 가지 단어의 앞자를 따서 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런 믿음의 고백들을 할 수가 있었던 거예요. 이 고난과 핍박 중에서도요. 그 결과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고 오늘 우리가 이 복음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 아니에요. 이 복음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이렇게 해주신 거예요. 이렇듯이 이 믿음은 정말 우리에게 어마어마한 능력을 가져다 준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는 이렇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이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물론 고난과 어려움이 있지만 그 가운데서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고 그리스도의 능력 경험하게 되고 삼십사, 삼십삼 절 삼십사 절 말씀 보니까 어, 정말 사자 입을 막기도 하고 불의 세력을 멸하기도 하고 전쟁에서 용감하게 돼서 이방 사람의 진을 물리치기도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살아가게 될 때 삼십팔 절 말씀처럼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것이다. 세상을 뛰어넘는 사람, 그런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어떤 일이 와도 넘어지지 않고 오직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이라고 믿습니다. 죽기로 맘먹는 사람, 세상이 감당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사실은 죽기로 작정한 사람이에요. 죽기로 작정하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나의 과거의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그리스도를 와 함께 다시 살기로 결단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무엇을 믿고 붙잡아야 되느냐? 지금 결과가 나타나지 않아도 상관이 없는 거죠. 지금 무엇을 얻으려고 그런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바로 믿음을 붙잡고 언약 붙잡고 사명 따라 살아가는 것이 옳은 것이라고 삶에 답이 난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게 사는 것이죠. 믿음의 증인들은 그들이 멋있어서 성경에 기록한 것이 아니라 그들을 놓고 우리도 이렇게 살고 승리하기 원하는 하나님의 뜻이 있기 때문에 기록이 된 것입니다. 오늘도 이 믿음의 사람들을 놓고 우리도 이런 믿음으로 세계복음화를 향해 살아가는 정말 진짜 제자 되기, 되겠노라 결단하면서 오늘 어떤 삶 속에서도 오직 믿음으로 담대하게 싸우면서 정말 하나님의 주신 그 모든 것들을 받아들이면서 그 가운데서도 반드시 이기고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내 말씀 붙들고 우리가 함께 나눌 기도의 제목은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게 하시고 세상의 고난과 문제 앞에 굴복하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능력으로 승리하는 증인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오직 믿음 안에서 성경의 증인들을 따라서 나의 삶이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증인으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들의 삶 현장에서 말씀 운동에 결실을 맺는 전도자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을 오직 그리스도로 살게 하시고 이삼칠 치유 서밋의 지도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불신자 자녀 또는 가족들이 복음 안에 들어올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시간표가 이를 때까지 오직 약속 붙들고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몸이 아픈 분들이 영육간에 치유되어 힐링의 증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제일이삼 알유티씨 운동 안에서 영원한 응답을 받고 영적 유산을 후대에 남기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나의 현장과 상황 속에서 정확한 복음에 집중하면서 하나님이 주실 응답을 기다리며 날마다 언약 안에서 걸어가게 하옵소서. 지속될 삶의 캠프를 통해서 성경적 전도운동에 응답을 받게 해주시옵소서. 위에서 기도해 주시고 오늘 하루도 승리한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